네, 오늘 이 리브 샌드박스전 어쨌든 연승 중인 팀이라서 약간 경계는 했는데 그래도 저희도 분위기가 좋다 보니까 충분히 이길 수 있었다 생각했고, 네, 경기 결과대로 충분히 2대 0으로 이긴 것 같습니다. 일단 레드를 뺏기긴 했는데 사실 크게 엄청 손해라고 생각하지 않을 거예요. 왜냐면 비에고가 플래시에 빠지고 비에고도 뭐 jungling을 엄청 빠르게 돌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오히려 이득이라고도 생각할 정도로 네, 게임을 했었고, 용 같은 경우는 이제 상대가 무조건 용 쪽으로 플레이할 거다라는 걸 알고 있어서 염두에 두고 있었는데 운 좋게 상대가 핑크 와드를 체크를 못해서 그거 보고 네, 스틸각을 봤는데 운 좋게 먹기까지 해서 좋은 결과로 나왔습니다. 그 깨러 저희가 두 번째 전령을 어디다 쓸까 어디다 쓸까 이렇게 각을 봤는데 딱히 2차를 저희가 그냥 전령 없이 다 밀어가지고 이거 집 가가지고 이거 진짜 미드에서 한타 얘네 막으려 해서 쌈까지 보면 이걸 끝낼 수 있다고 하면서 했는데 상대가 쌈까지 받아줘가지고 끝낼 수 있었습니다. 2세트는 그렇게 막 엄청 불리하다고 생각하진 않을 거예요. 저희가 충분히 이길 수 있다 생각했고 저희 템들이 딜러진 템들이 충분히 떠가지고 항상 이길 수 있다 생각했고 이제 전령싸움 때 아마 확실히 이겼다라고 생각했어요. 사실 1라운드 1이라서 뭐 당연히 좋긴 하지만 어차피 2라운드 경기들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아직 그냥 떨떠름합니다. 네. 아무래도 경기를 좀 더 많이 해봐서 연습 기간도 좀 더 길었으니까 호흡이 조금 더 잘 맞는 것 같아요. 원래 프로게이머 생활 내내 계속 하려 했었고 그리고 계속 하려 했었고 노력을 많이 했기 때문에 뭐 저한테는 그렇게 크게 뭐 엄청 다르게 하고 있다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. 네. 뭐 개인 목표라면 뭐 LCK에서 개인 목표라면 어쨌든 뭐 퍼스트 그 올프로 선정 뭐 그런 게 있으니까 뭐 그런 거 퍼스트 받는 게 네, 목표라면 목표일 것 같아요. 근데 사실 뭐 패치 영향도 당연히 있는 것 같고요. 좀 더 실패해도 좀 리스크가 덜한 것 같고요. 그래도 저는 항상 LPL 가서 그리고 농심 때 그리고 사실 젠지 스프링 때도 저는 그렇게 플레이했다 생각하는데 이제 팬분들이나 이제 관계자분들이 유독 서머를 좀 더 좋게 봐주시는 것 같아요. 저는 개인적으로 좋다 생각하고 있고요. 충분히 컨셉 그리고 뭐 조합 잘 살려서 하면 충분히 좋다 생각하고 있고 저도 언제든지 쓸 수 있도록 솔랭에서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팬미팅이 있었는데 아쉽게도 좀 코로나가 요즘 다시 유행이라는 소식 들려서 팬미팅 다시 하지 못하게 됐는데 빨리 다시 코로나 끝나서 다시 팬미팅 하는 날 왔으면 좋겠고요. 멀리서나마 계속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